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동호동 각산역 인근에 있는 투룸이고요. 건물 이름은 데코엘 삼백삼십오로 나와 있는 가성비 좋고 채광 좋고 깔끔한 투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현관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 현관 문은 없지만 따로 이런 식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펼쳐지는 이제 주방 거실 공간이죠. 첫 번, 두 개의 방 중 첫 번째 공간입니다. 보시다시피 싱크대, 가스레인지를 비롯한 주방 공간, 그리고 큰 냉장고 구성되어 있고요. 이쪽에 문이 두 개 있는데 요, 여기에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 여기에는 화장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 채광, 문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주택이 밀집한 지역이 아니고 이렇게 좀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쪽 방으로 들어가시면은 안쪽 방 또한 굉장히 채광이 잘 되어 밝은 원룸이 보이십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